안녕하세요. 선연타로입니다. 오늘은 내가 피해야 될 사람을 주제로 타로 카드 해석해 드릴게요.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차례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오 초 드릴게요. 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카드 해석해 드릴게요. 네, 일 번 분들. 아, 지금 일 번 뽑으신 분들께서는 사 번 칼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재 상태가 약간의 휴식을 좀 원하고 있고 지금 약간 잠깐 멈춤, 일시 정지의 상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뭐 공부를 해오신 분들이라면 공부를 쭉 해오다가 지금은 약간 과도기를 겪고 계셔서 약간 재정비하는 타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만약에 직장을 좀 다니고 계시던 분들이다 싶으면 뭐 이직을 꾸준히 시도하다가 좀 멈췄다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지금 과로를 좀 산 상태라, 과로를 한 상태라 이제는 조금 쉬어가고 싶다 해서 뭐, 어, 정말 가볍게는 뭐 휴가를 내신 분이라고도 보여지고 그게 아니라면 정말 지금은 약간 일에 막 스퍼트를 올리는 그런 시기는 아니다. 약간 멈춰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여져요. 뭔가 시도를 계속했다가도 그것이 약간 좀 지금은 어, 일시 정지의 시기를 맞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게 지금 일 번 분들에게 많이 필요한 상황이다도 이렇게, 상황이다 이렇게도 보여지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 번, 여러분의 주변에는 이렇게 십 번 완즈카드가 들어온 것으로 보아서는 계속해서 꾸준히 무언 또는 유언의 압박을 주고 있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좀 쉬어갈 타이밍이 사람에겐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뭔가 응원을 가장한 이런 이제 압박을 계속 주고 있는 거죠. 너 지금 그렇게 해서는 안 돼. 그러다가는 도태된다. 너 그렇게 해서는 지금 남들은 다 뛰어가고 있어. 그렇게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응원을 해주고 조언을 해준답시고 계속해서 지금 뭔가 압박을 넣고 일 번 분에게 계속 pressure를 넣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 번 분이 계속해서 지금 사 번 컵카드처럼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여러분 딴에는 아, 지금은 조금 재정비하고 휴식기를 가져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옆에서 하는 말도 솔직히 생각해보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거든요. 뭐 지금 쉬었다간 뭐 한번 쉬면 계속해서 뛰어가야 된다랄지 뭐 그런 식으로 조언을 가장한 약간의 그런 뭐랄까 어, 이렇게 무언의 압박 같은 것, 음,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주고 있기 때문에 어, 더 심한 말로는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런 좋은 말로 포장을 해서 여러분을 계속 채찍질만 하는 거예요. 이게 당근과 채찍이 번갈아 가면서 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압박만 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회사로 따지자면 끊임없이 나에게 뭔가 성과를 내게끔 하라고 하는 상사 또는 선배 뭐 이런 팀의 프로젝트 팀의 뭐 팀장 뭐 이런 느낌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뭐 가까운 지인이나 뭐 그런 선후배 사이일지라도 계속해서 지금 일 번 분을 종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일 번 분에게는 지금 휴식이 굉장히 간절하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조언 카드를 계속해서 살펴보면 삼 번 칼 카드가 나왔거든요. 카드들이 지금 흐름을 같이 하고 있는 게 이러한 압박 속에서 계속해서 고민이 거듭되다 보면 일 번 분에게 그런 때에 맞는 휴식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을 좀 따라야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삼 번 칼카드에 보신 것처럼 이거는 지금 심장에 마치 이렇게 칼이 세 개가 꽂혀 있어서 뭔가 종결을 의미하는 것 같고 끝났다 이렇게 보여지지만 근데 그 일 차적인 의미에서는 끝난 게 맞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요. 정리의 의미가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런 압박이 있거나 고민들이 그 압박으로 인해서 고민이 되더라도 그걸 과감하게 끝내라. 어, 너의 말에 따라라. 이렇게 지금 카드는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분에게는 지금 휴식의 시기가 도래했고, 이 사람이라는 게 재정비를 하고 또 충분한 휴식이 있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그 차나 이런 탈 것들에도 연료를 넣어줘야 그 타이밍은 꼭 갖춰져야 재정비를 해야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압박을 주는 상황이라도 고민이 좀 길어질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을 조금 지금 당장은 좀 멀리 하시고 그 조언이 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이 맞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예, 일 번 분들에게는 지금 휴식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압박을 주는 그러한 지인이랄지 아니면 그런 상황 같은 것들을 일단은 종료해라. 그런 것, 그런 것들로부터 좀 벗어나라. 이렇게 일 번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번 뽑으신 분들 카드 해석해 드릴게요. 네, 이 번 분들. 음, 이 번 분들 상황을 지금 보면요. 아, 좀 의미 없는 싸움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 어떤 조직에 속해져 계신 분들이다 이러면 약간 그 보이지 않는 수싸움 또는 뭐 권력 다툼 또 사내 정치 뭐 이런 것들에 지금 좀 약간 휘말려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휘말려 있지 않더라도 뭔가 구설에 오르거나 아니면 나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주변에서 자꾸 내 얘기를 해서 없는 소문을 만들어낸다거나 아니면 나는 뜻하지 않았는데 자꾸 이야기의 중심이 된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지금 이 번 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어, 그런 상황이지만 본인의 그 기준과 확고한 신념을 따라서 계속해서 그 기준을 적용해서 휩쓸리지 않, 않으려고 한다 이렇게도 보여지거든요. 현재로서, 현재 기준으로서는. 그래서 그러한 이제 여러분의 내면의 목소리를 좀 듣다 보면 그것이 저절로 이렇게 번영의 모습을 나타내는 사 번 완즈카드처럼 행복을 가져다주고 크게는 행운을 가져다주는 이런 모습으로 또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의 지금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주변에서 여러분을 가만, 여러분은 가만히 있는데 이 이 번 분들에게 쓸데없는 시기나 질투를 해서 이렇게 좀 약간 이 번 분을 솔직히 소위 좀 찔러보는 경우일 수도 있고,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그냥 그분은 아예 성향 자체가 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속된 말로 모두를 깐다 그러죠. 예, 그런 식으로 뭔가 그냥 누군가를 그렇게 흠집내거나 누군가를 그렇게 욕하지 않으면 이 버텨낼, 버겨낼 수 없는 그런 성향의 분들이 좀 옆에 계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로 인해서 지금 끊임없이 구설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이 이 번을 뽑으신 분들 아주 성향 자체가 올곧고 굉장히 이 저스티스 카드처럼 정의로우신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면의 목소리를 따라서 신경 쓰지 말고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어, 속된 말로 우리 나씨나길이란 말도 있잖아요. 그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가신다면 계속해서 그런 번영의 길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조언 카드 같이 들어온 걸 한번 볼게요. 네, 역시 이 Wands 카드의 흐름, 사 번 Wands 카드에 이어서 King of Wands 카드가 들어왔습니다. 이 카드를 보시면요. 좀 흥미로운 점이 지금 왕이 이렇게 막대기를 들고 있는데 왕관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왕이 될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서 왕의 권위를 누리고 있는데 지금 코 위에 이렇게 올려지고 있는 이런 도마뱀 비슷한 것이 보이시죠? 이게 바로 동반자 또는 이 사람의 전달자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반려동물 또는 뭐 반려 그런 애완 뭐 이런 느낌으로 가지, 가지고 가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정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나의 성향을 지키면, 지키다 보면 이렇게 함께하는 동반자가 분명히 필연적으로 따른다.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번 분들은 어, 계속해서 지금 이 번 분을 괴롭히는 그런 교활함, 음, 뭐 그런 이제 사람들 속이나 아니면 그런 상황에 놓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성향을 좀 따른다면 이렇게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조력자도 생기고 동반자도 생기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권력이 형성이 되어서 이렇게 원하는 번영스러운 그런 상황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러한 교활하고 또는 없는 말 막 만들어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분명히 주변에 좀 티가 날 거거든요. 그런 사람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휘말리지 말고 본인의 성향을 좀 따라가라. 음, 그렇기 때문에 나의 원래 올곧은 그 성향 그대로 나는 나의 길을 그냥 뚜벅뚜벅 가고 신경 쓰지 말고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에 그냥 무반응, 차라리 무반응이 더 최고의 그 대적 방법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말고 나는 그저 내 할 일을 하면 시간이 약이고 모든 것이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조력자를 만들어줄 지언정 다 해결이 될 것이다. 어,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삼 번 뽑으신 분들 카드 해석해 드릴게요.
네, 삼 번 분들. 음, 삼 번 분들은 지금 상황만 봤을 때는 뭐 딱히 그런 뭐 문제가 있거나 이렇게 보이지는 않는데요. 음, 삼 번 분들 주변에서 피해야 될 상황이나 사람. 음, 삼 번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도 먼저 그 현재 상황을 봤을 때 십 번 컵 카드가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하는 일도 잘 되고 있고, 인맥도 인맥대로 쌓여지고 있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굳이 조금 약간의 그런 상황 속에서 균열을 어떻게 보면 만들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걸 한번 보, 봐봐 드릴게요. 카드를 해석해 보면요. 이 스트렝스, 힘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힘 카드는 좋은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할 때는 굉장히 조화롭고 잘 길들여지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이런 힘을, 말 그대로 힘을 나타내긴 하지만 이것이 좀 부정적이거나 우려스럽고 염려스러운 상황으로 이제 이끌어갈 때는 약간 나를 좀 길들이려고 하는 자가 있다. 음, 그러니까 나의 힘에 좀 대적하는, 나의 힘, 나의 기준에 있어서 대척점에 있는 사람이 좀 등장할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힘에 보이지 않는 손이랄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힘에 좀 이렇게 좌지우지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만족감에서 조금 걱정스러운 상황으로 놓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칼 카드가 나온 것처럼 뭔가 앞으로 나아가긴 나아가되 갈림길에 서는 상황이 이렇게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 육 번 칼카드 보면요. 요 왼쪽, 그러니까 이 배의 다른 부분, 왼쪽 밑에 부분을 보시면 거친 파도가 있는데 또 왼쪽 위를 보시면은 굉장히 잔잔한 파도가 있죠. 이거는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데에 있어서 오십 대 오십 반반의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거친 파도가 있지만 묵묵하게 앞으로 나아간다면 이렇게 잔잔하고 새롭게 맞이할 수 있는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이제 나를 조금 이렇게 방해하는, 나를 길들이려고 하는, 네, 나에게 다시 한, 그 나에게 새삼스럽게 좀 권력을 행사하려는 사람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런 사람임에도, 그런 사람이 등장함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만족감이라든가 본인이 해왔던, 유지해왔던 그 페이스를 그대로 가지고 간다면 이러한 좀 갈림길의 상황이나 아니면 좀 이러한 위험의 상황에서 결국엔 잔잔한 파도, 새로운 출발길로 갈 수 있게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조언 카드로 들어온 거는 팔 번 소드 카드입니다. 이 팔 번 소드 카드를 보면요. 지금 보시면 이 주인공이 칼 사이에 묶여있고 눈은 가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이 묶여져 있는 이 보-, 부분도 굉장히 느슨하고, 그리고 이 칼들도 지금은 다 밑에 땅에 꽂혀 있지 이 사람을, 주인공을 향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어려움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카드의 흐름들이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나를 길들이려 하고 나에게 새삼스럽게 좀 압박을 넣으려는 사람이 등장할 수 있지만 그 사람의 비-, 반해서, 그 사람에게 반대하는 마음으로 내가 가져왔던 그 페이스를 그대로 유지하고 행복감, 만족감 등을 가지고 충분히 앞으로 나아간다면 요 갈림길의 상황에서 더 잔잔한 새로운 출발의 길로도 무사히 갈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더 조언 카드를 이제 통해서 살펴봤을 때는 내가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어려움이고 내가 충분히 대적할 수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그걸 잘 감안해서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라. 네, 이 카드에서는 이번 삼 번 분들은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고 내 신념을 믿고 내 판단을 믿고 내 직감을 믿어라. 이렇게 지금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이겨낼 수 있는 어려움이고 내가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네, 어떠한 좀 힘이 외부의적인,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힘 또는 외압이 있더라도 그 길로 내가 신념을 가지고 간다면 요렇게 이 대 일, 그러니까 일 대 일, 오십 대 오십의 상황에서 잔잔한 새로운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삼 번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